고객님이 저희한테 차를 팔았다고 이거 하체가 뭐가 이렇게 막 소리가 나는데 이런 거 돈 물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인수를 한 순간부터 이제 모든 건 이제 저희가 이제 안고 가는 거예요.
18만 4천인가 모르겠어.
일단 엔진은 문제가 없다는
네.
저는 요거 다 감안하고 한 정도 네, 매입하면은 뭐 수리비에 좀 들어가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있죠. 네.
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지금 들어갔거든요.
네, 입금됐어요. 300만.
매입한 차를 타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뿅! 차가 벌써 하체에서 막 딱딱딱딱 소리 나죠.
네.
하체가 지금 부싱은 <clears throat> 뭐 완전히 다 나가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이제 활대 링크랑 볼들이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안 좋은 놈에서 갈 때 이렇게 딱딱딱딱 이렇게 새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지금 계속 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수리를 해야 돼요. 지금 뭐 정차 시에는 뭐 엔진 떨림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네요. 뭐 엔진 미미나 미션 미미도 다 전주인분께서 다 갈아 놓은 것 같아요. 지금 후진에서도 안 떨고 중립도 떨림 없죠.
네.
드라이브에서도 떨림 없고. 지금 핸들 소리 들려요? 들리려나 모르겠네, 카메라에. 딱딱딱딱 이 소리가.
근데 2012년 차량 치고는 진짜 K7이 옵션이 많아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clears throat> auto hold, auto parking도 있고 열선 핸들, 그리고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이게 지금은 낮이라서 안 보이는데 이제 야간이 되면은 이제 전조등이 들어오고 미등이 점등이 되면은 이쪽 라인이랑 그리고 이쪽 전부 다 ambient가 다 들어옵니다. 빨간색으로.
음,
요즘에는 이제 막 수입차나 국산차 이제 좀 좋은 차들 제네시스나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ambient light들이 많이 들어가요.
네.
근데 이거는 정말 2012년도에 ambient light 정말 신세계였죠. 이쁘게 막 빨간색 불이 들어가요. 기아의 상징 빨간색.
음,
물론 뒷문도 있습니다. 뒤쪽에도. 네, 그런 거 말고 뭐 엔진 뭐 소음이나 아니면은 이제 미션 변속하는 그런 건 전혀 문제가 없어요. 부드럽게 변속도 잘 되고 차도 부드럽게 잘 나가고. 이제 이 차는 어디를 가야 됩니까?
성능장에 가야죠.
그렇죠. 무조건 차를 매입하면 성능장으로 바로 갑니다. 성능장. 성능을 받고, 그리고 지금 이제 하체에 좀 상태가 좋지 못하니까 이제 공업사를 가서 카센터를 가서 이제 하체 뭐 때문에 이렇게 소리가 났는지 점검도 받고, 그리고 이제 망가진 부속은 저희가 이제 매입한 순간 이제 전부 다 저희가 이제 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뭐 고객님이 저희한테 차를 팔았다고 이거 하체가 뭐가 이렇게 막 소리가 나는데 이런 거 돈 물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인수를 한 순간부터 이제 모든 건 이제 저희가 이제 안고 가는 거예요. 나와서 카센터로 가서 아까 전에 하체에 이상 있는 부분을 한번 점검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K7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인기가 좋았던 모델임은 맞습니다. 그리고 2.4이기 때문에 연비 면에서도 대형차 치고는 굉장히 좋은 편이고, 흰색의 파선이면 무조건 최고의 차량. K7 심장 소리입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실게요. GDI 엔진인데 이 정도면은 무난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차량은 보통 20만 킬로 다 돼가면 엔진이 거의 대부분이 고장이 납니다. 그 전에 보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웬만한 차들이 다 K7들이 그래 왔어요, GDI 엔진은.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8만 킬로에 전 차주분께서 엔진을 보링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21만 킬로가 조금 넘었는데 3만 킬로 정도 타는 동안 차주분께서 큰 문제 없이 안전하게 타셨던 차량입니다. 슈퍼비전이 들어가 있고요. 시동 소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옵션이 너무 좋아요, 이 차는. 핸들 리모컨이랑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여기 미끄럼 방지 기능 들어가 있고, 여기 에코 버튼, 연비 주행할 수 있는 부분. 여기 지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21만 킬로 탄 차량 치고는 시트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이 정도면은 양호한 편인 것 같습니다. 핸들 사용감도 조금은 있어요. 당연히 이제 요 K7은 대부분 차량들이 이제 가죽 해짐이 좀 있습니다. 핸들들이. 이 정도는 무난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고, 핸들 커버 하나 끼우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작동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블루투스나 DVD, MP3 파일도 다 되는 오토 에어컨, 공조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조기가 들어갑니다.
오토 에어컨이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키는 여기 두 개 다, 스마트 키는 여기 두 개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AUX랑 아이팟, USB 단자가 여기 안에 있고 시거째 들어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옵션이 오토 홀드랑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좌우, 열선 시트 좌우 다 있고 핸들 열선까지 있고요. 전후방 감지기 버튼 작동이 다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썬루프가 무엇보다 이제 세월이 지나면은 이게 한 9년 정도 된, 8년? 8년 정도 된 차인데, 썬루프가 세월이 지나면 이게 먼지가 이물질이 많이 껴가지고 레일에 잘 안 닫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차량은 이물질 안 닫히는 느낌 없이 잘 닫히고 잘 열리고 합니다. 지금. 조수석 시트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편이에요. 뒷좌석도 한번 찍어주세요. 이 차량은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전부터 출시 당시부터 인기가 너무 좋았던 차량이고, 지금도 디자인 면에서 아직 거리를 다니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휠 상태가 너무 좋아요. 네 군데 다 조금씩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다 깨끗한 편입니다. 물론 21만 킬로를 주행한 차 치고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양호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사고가 조금 있고 키로수가 21만 킬로가 조금 넘어갔음에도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아직은 기능상 옵션도 너무 좋고 주행하면서 큰 문제 없이 타실 만한 차량으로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성비 최고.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K7은 그랜저 HG랑 비교했을 때 기아차들이 약간 K5도 그렇고 조금 더 하체가 하드해요. 그래서 달리실 때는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나실 수 있는데 그만큼 하체가 무리가 많이 가서 부속이 일찍 망가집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 오무기아하고 양쪽 링크 두 개를 교체해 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로는 크게 수리할 부분 없이 안심하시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K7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